네, 에스비에스 모바일 이십사가 고르고 강력 추천하는 뉴스 픽픽쓰 시간입니다.
아,
와.
네, 뭐 저희 픽픽스를 꾸준히 보시던 시청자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저희가 조금 포맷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한 분, 한 분 에디터가 앉아서 저희가 방송을 진행했지만 이제 더욱더 품격 있고 풍성한 방송을 위해서 저희 한 번에 과감하게 두 분의 에디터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 오늘 옆에는 한류경 에디터와 신지수 에디터가 함께 나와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렇죠? 자, 오늘도 역시 재밌는 픽을 갖고 왔어요.
네네.
그쵸? 네. 그, 일단 우리 한류경 에디터가 갖고 온 두 개의 픽인데, 이 픽을 관통하는 주제 있죠?
네.
행운.
아, 맞아요.
행운.
네네.
아, 운빨.
네.
그쵸. 음, 그, 행운이라고 하면은, 신지수 에디터는 살면서, 아, 나 진짜 행운, 운이 좋다. 이런 경험 있었던 적 있어요?
네.
네.
에스비에스에서 일하게 된 거예요.
어, 오.
아, 그렇구나. 요거, 요거 우리, 우리 픽픽쓰 저기 사장님도 보시고 본부장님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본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네.
아, 사회생활 먼저 치고 나네.
아, 그러니 큰일 났다.
아, 한유경한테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쵸?
네.
자, 한류경 에디터는 뭐, 어떤 행운?
저요?
네.
어, 여기 에스비에스 취직한 것도 큰 행운이지만, 저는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그대로 찾아준 적이 있어요.
네. 네. 누가?
모르는 사람이.
아, 모르는 사람이?
네.
아, 지갑 속에 뭐 사진 같은 거 들어있었나? 사진 보고, 아, 마음에 드네 이러고 찾아준 거 아니에요?
음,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거기 아, 이제 그 아빠가 처음으로 사준 지갑이었는데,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는 지갑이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 안에 이제 카드랑 막 그런 거 다 들어있었는데, 제가 그걸 역 앞에 떨어뜨렸거든요. 비 오는 날?
네. 네.
근데 그걸 그대로 그 경찰서에 누가 맡겨주신 거예요.
음, 아, 그것도 아주 큰 행운이죠.
네.
음, 자, 그러면 오늘 행운의 주인공들. 자, 일단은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부터 한번 볼까요?
네.
자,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사진 한번 볼까요? 네. 딱 봐도 로또네.
네.
근데 저거 행운인가? 로또가 뭐 네 개인데? 로또 네 개면 삼 등인데?
아, 다섯 개예요.
아, 다섯 개. 일, 아, 어, 다섯 개가 삼 등.
네, 네, 네.
어, 삼 등이네. 어쨌거나 삼 등이네.
아, 맞아요.
아, 하긴 삼 등이면은 그래도 좀 받아요. 백 몇십만 원.
네, 맞아요.
그쵸.
네.
자, 어떻게 돼? 그리고 저분은 슈퍼주니어 이특 씨 아니에요?
<laughs> 이특씨 아니고요.
네.
<laughs> 이거 인기 유튜버예요.
아, 그렇구나. 아니, 제가 아는 연예인의 그 이제 업데이트 정보가 좀 그 정도 선에서, 네, 저 빅뱅까지는, 어, 뭐 빅뱅까지는 오케이.
네. 아, 네. 이특에서 이제 딱, 아, 빅뱅까지. 네.
근데 이제, 네, 그 다음부터는 조금, 네, 구분이 어려워요.
슈주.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분이 누구시라고요?
아, 인기 유튜버 허팝씨라고.
아, 허팝.
네.
네, 음, 저희 부장님도 허씨인데. 네, 하여튼 허팝.
네. 아, 네. 아, 정말.
네, 예. 아, 여기는 사장님한테 물어보는 나는 그 사람한테도 할 수 있지 뭐.
아, 네, 네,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허팝 씨.
네, 먼저 이 기사 제목은요.
네.
일억 기부하며 선행하더니 로또까지 당첨된 유튜버 허팝입니다.
허팝. 아, 이분 돈을 잘 버시나 보네. 이렇게 기부하고.
네, 이 허팝 씨가 그 무슨 실험, 과학 실험 영상 컨텐츠로 되게 인기를 끈 초통령이라고 불리는 인기 유튜버인데요.
네. 네. 음, 네네.
이분이 그 장, 그 지난해 그 강원도 산불 피해자들을 위해 일억 원을 무려 기부를 하고, 네.
음, 아, 이거 훌륭한 분이네. 네.
그리고 지난달에는 마트에서 한 약 오천만 원어치의 물품을 구매해서 보육원이나 양로원에 기부도 하고 그렇게 선행을 했어요.
네. 음, 기본적으로 마음이 따뜻한 분이네요. 네, 이런 분들 흥해야 됩니다.
네네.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이분이 이제 로또 삼 등에 당첨된 소식이 전해졌어요.
아, 그렇구나. 로또 삼 등 당첨돼서, 어, 보니까 실수령액이 백십삼만 천백, 아니구나.
네.
백십삼만 천오백 원.
네, 맞아요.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래도 이분이 평소에 기부하던 거에 비하면은 적은 액수일 수도 있지만, 이게 또 기분이잖아.
<laughs> 네.
그쵸?
그쵸.
사람 마음이 이제, 아, 내가 이런 게 돌아왔다.
네. 네.
나에게 이런 행운이 왔다.
네.
이런, 음, 그런 거 자체가 의미가 있네요. 아, 근데 이분 되게 괜찮네. 이런 분들은 계속 행운이 연속 이어져야 되는데, 또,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분의 이런 행운 소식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까지 기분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음, 아주 괜찮네.
네. 네.
왜냐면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이 남이 잘 되면 다른 사람들 시기하는 사람이 있고, 잘 돼, 그 사람 잘, 아, 그 사람 정말 잘 돼야 되는데 너무 잘 됐어, 잘 돼가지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음. 네.
왜?
네, 맞아요.
아, 그렇게 생각 안 해?
아, 어, 아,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아, 나만 착한 사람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신, 신지수 에디터 어떻게 생각해요? 딴 생각하고 있었지?
네, 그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딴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 없었던 거 보니까?
아니요, 저는 이렇게 잘 되길 바라는 사람, 아니에요.
어? 자기, 자기 거 픽 아이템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좋았어요. 잘 되길 바란다.
네,
음, 그쵸. 그러면 신지수 에디터는 본인, 남들이 볼 때 본인은 어떨 것 같아요? 아, 신지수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그럴 것 같은데.
음, 착하게 살았다.
네.
한류경 에디터는.
네, 저도 저 스스로 굉장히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음, 그렇구나.
네.
하긴.
어, 어, 진짜요.
네. 어, 네, 아니라고 이제 적극적인 부정의 의사표현을 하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제가 보기엔 그분도 착하게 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행운의 스타 한번 볼까요?
네.
아, 근데 그 전에 그거 있다.
네.
저는 살면서 이런 식으로 로또나 뭐 추첨된 적 있어요?
아, 저는 없고 아빠가 삼 등에 당첨된 적이 있어요.
우와,
아, 삼 등.
네. 네.
우와.
대단하시다. 신지수 에디터는?
저는 아직 없어요.
음, 그렇구나. 저도, 저는 진짜로 이른바 똥손.
아,
제가 뽑으면 다 떨어져요.
아,
그래가지고 저는 심지어는 저희 첫째 아이 유치원 추첨할 때도 세 군데 넣었는데 세 군데 다 제가 뽑아서 다 떨어졌어요.
네, 네. 어, 아우,
탁구공. 그래서 저는 아예 뽑는 거 기대 자체를 안 해요.
어,
음,
한 번도 뭐 이렇게 뽑기 요행수 이게 돼본 적이 없어요.
네,
음,
심지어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된 적이 있거든요.
네.
그 이렇게 어디 행사 가면은 명함 넣어가지고 뽑는 거.
그때가 언제? 네, 네,
근데 제가 그 행사에 갔어요. 그래서 명함을 딱 넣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밥 먹고선 추첨이 있다고 하는데 일이 있어가지고 중요한 일이어서 갔죠, 일하러.
네, 네,
일하러 딱 갔는데 다음날 거기 있던 사람들이 야, 너 어제 어디 갔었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네.
제가 일 등이 된 거예요.
아, 일 등이요?
일 등이 왕복 사이판 이 인 항공권과 숙박권이었는데
오, 헐.
네.
네.
그거를 됐는데 그 자리에 없으면 다시 추첨한다고 해서
아, 아이고.
아,
그랬다고. 아, 그러니까 평생 처음 된 건데 자리에 없어서 날아가는.
네. 아,
그래서 예, 저랑은 안 맞는. 네, 그냥 네, 제가 그냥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회사에 예, 충성하면서 네, 계속 다녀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그런 거죠.
네. <laughs> 돈이 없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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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다음번에 행운의 주인공. 아, 이러니까 꼭 로또 추천 같다.
어, 살짝 뭐 이것도 비슷하신데요, 목소리도?
어, 네, 네, 다음 행운의 주인공, 다음 행운의 번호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네.
아, 음, 로또. 하여튼 이분도, 어, 이거 이분, 이분은 팬 입장에서는 거의 로또급인데 이분도?
그쵸.
이분은 삼 등이 아니라 일 등 정도 느낌일 것 같아요.
네.
자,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볼까요?
네, 먼저 이 제목은요.
네.
집 우편함 열었더니 손흥민 팬이 토트넘으로 편지 보냈다가 감동한 이유입니다.
음, 집 우편함 열었더니 점점점.
점. 네.
아, 손흥민 팬이 토트넘으로 편지 보냈다가 감동한 이유.
네.
자, 뭘까요? 사진. 아, 소니 또 어제 손흥민 선수 두 골이나 넣고 이제 이 쏘리 세레모니 이렇게 딱 하고, 사람이 기본적으로 마음이 따뜻한 사람은 잘 되게 돼 있어.
네. 네. 맞아요.
네, 흥해라 흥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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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이분 어떤 사연이죠?
아, 이건 이제 손흥민 한 팬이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인데요.
네. 네.
이 그 글을 먼저 보면 이 사람이 올린 글에 이 편지를 보낸 후로 나는 매일 우리 집 우편함을 열어 손흥민 선수가 나에게 보낸 답장을 기대하고 있어. 그렇게 한 달 동안 기다렸어.
음.
너무 설레요.
네.
뭐 손흥민 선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뭐 이렇게 했는데 이분 그러니까 외국인 같기는 해요.
아, 외국인이구나.
그래서 네, 좀 한국말이 살짝 서툰 것 같긴 한데 그 이 사람이 이제 토트넘에 편지를 보냈다가 이제 매일 우편함을 확인을 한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음, 아, 답장이 오나 안 오나?
혹시나 답장이 올까? 네.
아, 네.
그렇게 한 달 만에 진짜 우편함을 열었더니 이제 손흥민 선수의 사인이 담긴 이 편지가 도착을 한 거예요.
네. 아, 그리고 거기에 From Sonny라고 딱 써 있고, 아, 감동이네.
네. 네. 완전 감동이죠.
친필 사인이 담겨 있고.
네.
아, 뭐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저는 이렇게까지 뭐 누구 운동선수를 좋아하고 해본 적이 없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네.
학교 다닐 때, 대학 때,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 걸었던 여자분 하고 밥 먹기로 하고 근데 문자 보냈는데, 아, 문자 씹힐, 아, 그 당시엔 카톡이 없던 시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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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문자로.
아, 아, 이거 문자 씹힐까?
네.
그랬는데 한참 있다가 한 시간쯤 있다가 단문자가 딱 오고. 네.
어, 쪽지 시절 아니에요?
아이, 진짜 휴대전화, 휴대전화.
아, 문자 시절. 아, 문자 시절인가? 아, 휴대전화. 아, 아, 휴대전화.
제가 저 대학 때 휴대전화 했지. 쪽지, 쪽지 웬만, 아니, 아, 물론 쪽지가 좀 더 이렇게 낭만적이긴 하지만 그것만 해도 그렇게 설레고 그런데 이게 직접 소니의 친필 사인이 왔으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아, 쪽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닌가? 아, 그쵸. 네. 네.
그쵸?
맞아요.
축구 좋아요?
저, 네, 좋아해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엄청 팬이에요. 네.
음, 그래, 맞다. 한류경 에디터는 직접 축구장 가서 경기 보고 막 이러죠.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비싸서 가지 못하고.
아, 막 얼굴에 칠하고 볼 것 같은데?
아, 아니요. 티비로 봐요.
아, 티비로?
네.
신지수 에디터는 축구 좋아해요?
아, 저는 스포츠 잘 몰라요.
음, 네. 딴 생각하고 있었지. 어?
아니요, 아니, 근데 이렇게 <laughs> 선배가 안 보여가지고.
다음, 다음 본인의 픽 생각하고 있었지.
아, 선배.
<laughs>
아, 내가 좀 커서 안 보인다?
네네. 저희 자꾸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 어, 알았어. 좀 내가 좀 빠질까? 아, 아, 둘이 얘기 좀 해야 되는데 내가 중간에 이게 무슨 통곡의 벽도 아니고, 그쵸?
네.
아, 그러네. 이거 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몸을 줄일 수도 없고.
아, <laughs> 그쵸.
다음부터는 저기 의자 이렇게 낮은 걸로, 예, 제가 좀 내려갈게요.
네. 아,
이렇게 좀 다음부터 의자 낮은 걸로 준비해 주세요.
네.
좀 많이 내려갈게. 아, 그쵸. 축구.
아,
아, 저는 손흥민 선수가 칠 번이잖아요.
네.
이 칠 번이 또 이 상징적으로 요즘은 에이스의 번호. 원래 예전에는 공격수 뭐 십 번, 십일 번 그랬는데 요즘은 칠 번.
음, 네.
어린이들도 칠 번을 좋아한대요.
음,
그래서 저희 아들이 축구를 하는데 이제 축구 교실 그거 하는데 이제 유니폼 번호 추첨을 하는데 저희 이제 배우자가 이제 애기 엄마가 갔어요.
네. 네. 네.
가서 추첨을 하고 해서 와서 유니폼을 딱 들고 온 거예요. 그러더니 어, 오빠 나 유니폼 뽑아왔어 번호. 그래서 딱 봤는데 어, 칠 번인 거예요.
오.
대박, 칠 번 어떻게 알고 뽑았어? 그랬더니 아니 이거 일 번인데 그러는 거예요. 야, 일 번 뭐야? 우리 아들 골키퍼야? 아니 일 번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내가 이게 일 번에 요 일자 튀어나온 거 보고 칠 번인 줄 알고 와, 센스, 센스 쩐다 그러고선 감동을 하고 있었는데 일 번을 뽑아온 거예요.
어, 아, 그럴 수 있죠. 네. 어,
아, 진짜 그 축구교실 참관 갔을 때 우리 아들 등에 일 번 달고 뛰는 거 볼 때마다 얼마나 속상한지.
네, 네. 어,
아니 왜 일 번을 뽑냐고. 아, 물론 물론 골키퍼 중요한 포지션이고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기 애가 우리는 골키퍼에는 자질이 없는 것 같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하여튼 갑자기 칠 번을 보니까 마음 상한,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음, 그렇구나. 우리 신지수 했던 건 스포츠는 아예 아무것도 안 좋아해요?
네.
음, 그러면 취미 뭐 있어요?
아, 제가 근데 운동하는 건 좋아해요.
음,
아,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운동 뭐 좋아해요?
아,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서 퇴근할 때마다 따릉이 타고 다녀요.
음,
오.
아, 따릉이? 아, 따릉이는 취미가 아니고 교통수단인데, 뭐. 어, 그럼 따릉이를 얼마나 타는데? 아, 정기권. 음, 음.
정기권 끊어서
어, 정기권 끊어서, 아,
어,
어, 사십 분씩 타고 있어요, 하루에.
그게, 아, 하루에 사십 분씩, 음, 많이 타긴 하네.
네.
나 운동 좋아해. 그게 나, 나 따릉이 타.
네. 음, 음.
나 운동 좋아해. 나 따릉이 타. 아, 그래, 따릉이 운동 되지.
네, 그쵸.
아, 그렇구나. 한유경 에디터는 직접 하는 운동 있어요?
필라테스요.
아, 필라테스.
네.
아, 그렇구나. 아, 근데 한유경 에디터는 축구장 가서 직접 응원할 것 같은데.
아, 하- 꼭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해요.
아, 이 얼굴에 막 칠할 것 같은데.
근데, 네네. 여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쵸? 어, 그러니까 근데 그 남자들이 스포츠를 좋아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 아, 그러니까 물론 여자도 남자에게 마찬가지지만 서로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신혼여행을 바르셀로나에 갔는데 거기에 깜누, 우리 캄프누에서 또 에프씨 바르셀로나 경기 보고 싶잖아요.
음, 음, 네.
제가 예매를 했어요. 다 예매를 하고선 갔는데 같이 간 이제 신혼여행 같이 가신 분이 이제 전반 경기를 보면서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오빠, 저 조그만 애 누구야? 리오넬 메시.
음,
어, 그럼 그 옆에 있는 키 크고 까만 애는 네이마르라고?
네. 음,
그래서 아, 이 친구랑 축구를 더 보면은 되게 지루해하겠다.
음,
아니야 다를까 전반 끝나고 저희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남자들하고 여자들 반응이 극과 극으로 갈려요.
네. 음,
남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도대체 어떻게 깜누까지 가서 경기를 전반만 보고 나오냐, 너무한다 니네.
네. 음,
어? 와이프가 신혼여행 때 남편이 그래도 거기까지 갔는데 언제 또 가보겠냐, 너무한다. 이런 반응이 있고, 여자들 반응은 어떤지 알아요?
아니요.
야, 어떻게 신혼여행까지 가서 축구 볼 생각을 하냐?
아, 그럴 수 있지.
음.
네, 이거예요. 완전 극과 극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일단은 뇌 구조가 좀 다른 걸로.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이해를 하는 게 아니고 인정을 해야 되는, 네, 그런, 아, 깜 너무 아까워 지금 생각해도.
맞아요.
음. 하여튼 자, 오늘 우리 행운이 주제예요.
네. 네.
살면서 이런 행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이런 행운이 쭉쭉 따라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 한유경 에디터에게 첫 번째 행운과 두 번째 행운 중 어떤 걸까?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팬레터를 보냈는데 답장을 받는 거, 그 행운과 로또 되는 행운.
네. 네.
자, 어떤 거?
아, 사실 돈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손흥민의 팬이기 때문에 두
네. 네.
어,
번째.
아, 두 번째?
어, 네. <laughs> 지수 왜 이렇게 놀래요?
음, 어, 의외라네.
아, 당연히 돈.
아, 두 번째? 잘 모르나 본데 한유경 에디터 디테일한 사람이에요.
네. 네.
손흥민 사진에 써있는 친필 사인은 팔면은 로또 백십만 원보다 더 받을 수 있어요.
어,
음.
아, 아, 근데,
생각한 거지, 그거.
아니요, 돈은 언제든지 뭐 벌 수 있, 있는데, 사실.
아, 아, 그렇구나. 돈은 언제든지 벌 수 있대.
네.
있는 여자.
음,
자, 우리 신지수 에디터는
아니, 그게 아니.
저는 일 번이요.
일 번? 그지.
네, 로또.
음,
돈이지 뭐. 일단 현찰이지.
네.
현찰이 중요한 거니까. 그쵸?
맞죠.
음, 그렇습니다. 저는 음, 조금 고민됐는데, 어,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누구 팬인 적이 없어가지고, 네, 그, 저는 현금.
네. 음, 현금이요?
현금. 자, 우리 현금 행운.
음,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도 이런 행운이 따르길 바라면서 오늘 픽픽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